오디에이 관련해서 다른 의원님들도 질의하셨지만 마스크 진단키트 인도적 지원 확대 예산 증액까지 하시면서 마련을 하셨는데 어, 관련해서 마스크나 진단키트 수급 상황 등도 이제 함께 뭐 점검하거나 고려된 바가 있나요?
진단 키트는 워낙 우리가 선제적으로 개발을 하고 또 생산도 하고 해서 그 인도적 지원으로 공급을 한다든가 아니면 수출을 한다든가 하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려움이 없는 상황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마스크는 잘 아시겠지만 우리 국내 수급을 정상화시키는 데까지 오래 걸렸고 지금은 상당히 편한 상황이 되었습니다만 그 수급 티에프를 계속 거쳐서 모든 상황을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진단키트 같은 경우는 그런 수급 상황을 고려하지 않아도 될 만큼의 원활한 수급이 이루어진다면 외교부 입장에서 북한을 상대로 한 사업을 적극적으로 고민을 할 수 없는 것은 우리 헌법상 같은 나라, 우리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죠? 응급 상황에서, 어, 코로나 현 상황에서 우리나라 곳곳에 여러 가지 방역 상황들을 점검하고 세계 자랑하고 있는 마당에 어, 통일부의 적극적인 어떤 계획 수립이 필요하고요. 어, 협력기금으로 될 수 있고 상황이 좋아지면 이라는 말은 제가 통일부에는 조금 아쉬운 어, 발언입니다. 협력기금이 있기 때문에 별도 예산을 세우지 못했다. 그렇다면 별도 예산을 세워야 하는 상황이었더라면은 방금 외교부 장관님 얘기 들으셨겠지만 진단키트는 수급에 있어서 별 문제도 없는데요. 진단키트의 이제, 어, 지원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설계를 하고 그 메시지를 국회에 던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협력기금이라는 어떤 의미에서는 도피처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그 얘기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국내적 상황입니다. 분명히 외교부에서는 선을 그을 만큼의 헌법상 우리나라 영토 내의 일입니다. 그 진단키트 어떤 상황에 대해서 아무도 제대로 파악된 정보를 가지고 있지 못한데 진단키트 공급에 대한 적극적인 통일부 정책 기대해 봅니다.
저희는 어, 남북 간의 방역 협력과 관련해서는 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입장인데요. 어쨌든 이 현재 어, 여러 경로를 통해서 어, 북측에 제안한 적도 좀 있었습니다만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국제기구와 엔지오 차원에서 일부 논의가 있어서 함께 논의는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좀 더 적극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제, 대북 제재와 관련 상관이 없는 진단키트라든가 이런 부분은 이 상시적으로 좀 북측하고 협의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좀 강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